M경제 뉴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LG이노텍 테슬라에서 카메라 모듈 1조 원의 수주를 따냈다고 합니다. 자, 테슬라의 텍사스 오스틴 공장에 공급할 카메라 모듈 물량을 수주한 것으로 규모는 약 1조 원대 규모로 빅딜이 체결이 되었습니다. 북미와 유럽 시장용 테슬라 모델 Y, 모델 3, 전기 트럭 세미, 출시 예정인 사이버 트럭까지 탑재될 예정입니다. 자, 글로벌 5번째 생산기지를 테슬라가 가동을 하면서 공급원 다변화 추진에 나섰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미중 무역 분쟁 영향으로 공급망을 다변화해야 되는 상황이 펼쳐졌기 때문이죠. LG이노텍은 지난해 테슬라의 전장 카메라를 시범적으로 소량 공급을 했습니다. 여기서 인정을 받아서 대규모 빅딜까지 성공을 시켰습니다. 특히 LG이노텍이 카메라, 핸드폰 카메라에서 이 전장 카메라 모듈 사업으로 집중하는 이유는 이게 돈이 되기 때문이죠. 고부가가치. 특히나 스마트폰이 이제는 어느 정도 과포화 상태로 들어섰기 때문에 이제는 새롭게 사업이 펼쳐지고 있는 자동차에 탑재되는 것이 유리하고 또 많이 들어가고 비싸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IT용 모델보다는 두세 배 이상 비싸게 제공이 되고요. 진입장벽 또한 높기 때문에 우선 선점하고 있는 회사들은 지속적으로 기술력을 향상시키면서도 수율을 지켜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인 수주를 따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차량 한 대당 탑재되는 카메라 수도 많아지면서 시장이 급속도로 커지고 있고, 이제는 백미러까지 사라지면서 그것을 디스플레이로 대체하는 이제 시장이 나오기 때문에 더욱더 이 분야는 더 각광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북미형 모델 S와 그다음에 모델 X의 운전자 보조 시스템용 레이더를 제거를 하고요. 8대의 카메라를 추가적으로 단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 자동차에 카메라 10대 이상 들어갈 예정이고, 이제 완전 자율주행 레벨 5 수준이 된다면 향후 10년 안엔 되겠죠. 한 차량당 15개의 규모의 카메라가 필요합니다. 물론 이거에 따라서 차량 가격이 굉장히 높아질 것은 예상이 되지만, 사실 이제는 자율주행이 된다면 굳이 자가차가 필요할 정도인가, 그냥 차를 불러서 자율주행으로 그냥 이동하는 그런 이동수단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이 듭니다. 자, 향후 5년간 연평균 15.7%가 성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시장이고요. 최근 생산 능력을 추가로 확보하기 위해서 LG이노텍이 인프라 확대에 본격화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후발주자인 삼성전기도 이 분야에 대해서 주력을 좀 하고 있는데 최근 중국 베이징 공장에 들어갈 카메라 모듈을 전량 수주한 것으로 펼쳐져 있고요. 증설 투자 또한 검토를 하고 있는 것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LG이노텍, 그리고 LG이노텍이 너무 부담스러우시다면 삼성전기, 네, 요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LG이노텍, 삼성전기 모두 다 배당도 주는 종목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또 다른 한 축으로 바로 보시면 한라 HL그룹으로 새 출발을 합니다. 미리 이미 다 알려져 있는 얘기죠. 자, 원래 H, 그러니까 한라홀딩스 안에는 한라 만도와 그 다음에 한라 DI, DNI 한라, 원래 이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들어가 있었는데 여기 만도 아래에 이제 새롭게 자회사를 하나 설립을 했죠. 그게 클레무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전부 다 이제 명칭을 한라를 다 HL로 변경을 해서 이제 상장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재상장은 아니고 그냥 이 사명만 변경하게 됩니다. 자, LH홀딩스와 LH만도, LHDNI 한라, 되게 어려워졌죠. 네, 이거 외에도 43개의 계열사를 두고 있다고 하고요. 지주사인 한라홀딩스가 H홀딩스, 그 다음에 자동차 부품사 만도가 LH만도로, 그 다음에 건설회사인 주한라가 HLDNI 한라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에 따라서 이미 지난해 예고가 되어 있었었고 핵심 계열사인 만도에서 자율주행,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관련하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HL 클레무브가 당사에서 분리되면서 HL을 사명에 넣었기 때문입니다. 자, 올 하반기에 제네시스 G90에도 처음 출시되는 만큼 여기에 클레무브에서 성장 가능성을 좀 점쳐지고 있고, 7월부터 출시되는 신차에는 ADAS 의무 장착을 하기 때문에 유럽 시장에서도 청신호가 켜진 상태입니다. 카메라, 레이더, 라이다를 비롯한 긴급 제동 시스템 등도 개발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LH 만도의 경우에는 올해 매출액을 7조를 넘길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영업이익도 약 한 400억 정도 늘어난 2,700억 이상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시면은 카메라 모듈, 그 다음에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로 하고 있는 회사들 혹은 부품을 만들고 있는, 특히 라이다, 카메라를 만들고 있는 회사들이 각광을 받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물론 자율주행에 대해서 여러 회사가 되게 많긴 하지만은 조금은 추려서 우리가 차트를 좀 봐야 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네, 기사 내용대로 지금 3%, 4% 가까운 상승률을 좀 보여주고 있었는데 오늘은 아무래도 한 4%에서 5% 정도 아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장에서 잠깐 좀 빠졌다가 다시 또 올라오고 약간 그런 흐름들이 좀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도 애플카 때보다는 좀 낮은 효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어떻게 본다면 좀 저점 위치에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LG이노텍 치고는. 네, 요때 한번 바닥 찍고 나서 계속 출렁거림이 있었고 이 출렁거림이 고점들이 낮아지곤 있지만은 이게 지금 실적이 안 좋아진다라든가 그 다음에 뭐 회사가 힘들어진다든가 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 폭이 줄어들고 나면 다시 한번 이렇게 깨고 올라갈 만한 힘이 있지 않을까. 특히 3분기 실적 요 기점으로 시작해서 좀 어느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시가총액 8조, 코스피 46위 되는 회사이고요. 최근에 기관과 외국인이 굉장히 많이 팔고 있지만은 뭐 그것과 무관한 것 같고 또 애플과도 스마트카뿐만 아니라 아이폰 이쪽으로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좀 있다, 괜찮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배당마저도 3,377원, 전년도보다 좀 더 많이 줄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 이 좋은 기업이 PER과 PBR이 낮다라는 점, 그리고 지금 매년도 성장세를 보여지고 있고 물론 분기마다 조금 다르긴 하지만 작년 4분기 기점 이후로 매출액이 좀 줄었다가 3분기보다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괜찮을 거라 좀 보여지고 있고, 그래도 전년 동기 대비보단 좋아졌었고 또 올해 이제 3분기도 그런 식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4분기에 대한 어느 정도 커버만 된다면 내년까지도 좀 안전하게 좀 끌어갈 수 있지 않을까, 배당으로서도. 그래서 LG이노텍도 이제는 좀 사볼 만한 가격대로 내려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41만원, 거의 50만원까지 갈 기세였었기 때문이고, 물론 한 가지는 좀 주의를 해야죠. LG생활건강 같은 경우도 그런 식으로 접근했다가 좀 많이 악재나 이런 것들 떨어졌기 때문인데, 뭐 지금 현재상 나온 걸로 봐서는 LG이노텍에 대한 뭐 어떠한 악재도 보이진 않아요. 무슨 제재금을 받을 만한 그런 것도 없고, 그 다음에 기술력에 대한 침범 소송도 없는 것 같고, 네, 거기에 뭐 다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특히 물론 이제 핸드폰 부품에 영향을 받아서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은 어쨌든 이제 사업 방향은 핸드폰 카메라보다는 자동차 카메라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테슬라를 시작으로 해서 현대차, 그 다음에 기아, 그리고 이제 유럽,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애플카가 만약 나오게, 스마트카가 나오게 된다면 그쪽에 공급을 하게 된다면 사실 이런 우려들은 전부 다 불식이 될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지금 최근에 많이 낮아지지 않았을까, 낮아진 게 아닌가 라고 좀 판단을 해보시면 어느 정도 좀 판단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삼성전기입니다. 자, 그래서 많이들 이제 생각하시는 게 삼성전기인데요. 사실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꾸준히 많이 내려왔습니다. 시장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동차가 반도체 공급량으로 많이 만들어지지 못하고 판매량이 줄었기 때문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후발주자였고 아직까지도 여전히 삼성전기는 카메라 모듈 공급에서도 LG이노텍보다는 조금 줄어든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가총액은 LG이노텍보다는 좀 높긴 하지만은 주가적으로 면으로 봤었을 때는 좀 한참 좀 못 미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 거의 3배 정도 거의 차이 나잖아요. 그죠? 거래량도 좀 많이 차이 나고. 그래서 월봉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많이 내려왔고, 우리가 지난번에 예전에 한번 요때 제가 한번 강하게 매수를 해야 된다, 삼성전기 너무 싸다라고 말씀드렸었었고, 그 다음 연도에도 제가 싸다고 말씀드렸는데 시장이 안 좋으면서 전부 다 깨져버렸단 말이죠, 이것들이. 그래서 지금 이게 거의 코로나가 요때 기점으로 쭉, 요때는 아니고 요때는 다른 거였고, 요때 기점으로 쭉 한번 떨어졌잖아요. 그 가격대와 별 차이가 없어요 지금. 그래서 삼성전기도 정말 저렴한 가격까지 왔고, 오히려 그래서 그런지 외국인들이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물론 외국인이 샀고 팔았고에 따라서는 좀 유불리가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은 어쨌든 LG이노텍, 삼성전기 둘 다 좋은 회사이고, 삼성전기 보시면 배당금이 쏠쏠찮게 들어옵니다. 2275원까지. 그러니까 지금 LG이노텍과 지금에 비하면 한 30% 감익이 된 금액인데, 주가로 봤을 때는 50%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본다면은 이제 삼성전기가 현 상태에선 좋아 보입니다. 현 상태에선 좋아 보이고, 여기도 4분기까지 끌어갔을 때는 그렇게 크게 실적적으로 부담감은 없어 보입니다. 물론 작년 이제 1분기, 올해 1분기부터 1분기, 2분기 오면서 실적이 조금 감익이 되고 3분기 때 다시 턴한다고 보여지고 있지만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그렇게 썩 좋게 나오진 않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 고려를 좀 하셔야 돼요. 선도주자인 LG이노텍이 지금 많이 싸졌다라는 걸 감안하고 매수를 하실 것인가? 어쨌든 배당도 있으니까. 아니면 후발주자이지만 어쨌든 삼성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기를 매수할 것인가? 여기도 배당금 수준스럽게 들어오니까 그래도 2등도 1등을 따라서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거. 어쨌든 절대 1강은 아니니까. 근데 이제 LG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 애플, 그 다음에 뭐 여타 다른 이제 기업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좀 유리한 면은 있죠. 나중에 추가적으로 금액이 올라갈 때는. 네, 그래서 그런 것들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도 한번 보시면 만도 54,000원, 네, 꽤 많이 올라왔죠. 예, 그때도 제가 이거 나중에 어쨌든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었어요. 근데 결국엔 다시 또 올라왔고, 네, 월봉으로 보시더라도 요때 찍고 다시 한번 찍고 지금 계속 유지하는 타이밍, 내려온다 하더라도 다시 올라갈 거예요. 그럼 이제 내려오게 된다면 사는 거고, 안 내려오면 사실 살 이유가 없어요. 살 이유가 없어요. 왜냐면 어쨌든 여기까지 올라갈 수도 있기는 한데 전 시간이 좀 걸린다고 봅니다. 시간이 좀 걸린다고 봅니다. 네. 그리고 진짜 물적 분할까지 만약에 상장을 하게 된다면 더블 카운팅이기 때문에 만도는 사실 좀 위험한 부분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단기적으로 빨리빨리 대처할 수 없는 개인 투자자 입장이기 때문에 네, 만도는 조금 저는 회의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네, 외국인도 많이 사주고 있고, 하지만 언제 상장 공시가 뜰지 모르고 더블 카운팅의 우려가 항상 하락할 때마다 이후로 달려올 겁니다. 네, 실적 좋은 거 다 알지만 PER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LG이노텍, 삼성전기보다 높아요. PBR은 뭐 비슷하지만 배당 솔직히 그렇게 많이 주는 거 아니에요. 800원? 800원이고 두 배 하면 1600원인데 두 배하고도 조금 더 주면 삼성전기 살 수 있단 말이죠. 그럼 두 배 하고도 600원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 물론 삼성전기랑 비교하면 뭐 거의 좀 비슷한가 뭐 싶기도 한데, 네. 그래서 요거는 좀 여러 가지 면에서는 만도가 조금 불리하다라고 봅니다. 저는 LG이노텍, 삼성전기 요 둘 중에 하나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회사가 있기는 합니다만 엠씨넥스 또한 이 부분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좀 봅니다. 물론 거래량 정말 많이 줄어들었고요. 근데 이제 저점 대비해서는 많이 올라왔지만 이 고점 대비해서는 정말 많이 떨어진 주식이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요 금액대에서 매수를 했던 걸로 기억이 좀 됩니다. 기억이 좀 되는데, 네, 요때 산 이후로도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뭐 이거 내려가면서 샀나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요때쯤 아마 매수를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쭉 이제 올라오긴 했지만은, 네, 아무래도 요 구간에서 사신 분들은 굉장히 지금 아직도 손실이 크다. 그리고 요 고점에 잡으신 분들은 정말 큰 손실이었을 거고, 네. 그래도 버티면 이것도 올라가는 지금 모양이 나왔기 때문에, 물론 단기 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엠씨넥스도 마찬가지로 카메라 모듈에 집중하는 회사예요. 이 회사가 시가총액이 그리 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스마트폰 분야를 축소를 하면서까지 전장 부품을 늘리고 또한 그것을 발판으로 코스피 이전 상장까지 한 기업이기 때문에 그 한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실적을 좀 보자, 좋아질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보고서도 많이 읽어드렸었는데, 일단 최근에 이 기간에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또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 회사이고, 네, 영업이익 또 흑자가 나왔다라고 나와 있고, 그죠? 네, 흑자 전환 성공했다라고 2분기에 순이익도 나와 있고요. 그래서 지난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많이 좋아졌고, 그죠? 전분기보다도 성장을 했고 3분기에만 터뜨려 준다면 저는 충분히 훨씬 크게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못해도 한 5만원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힘든 시기를 지금 한 달, 두 달, 세 달, 한 세 달 정도 지금 버티시고 계신데, 사실 뭐 LG생활건강 같은 경우는 거의 뭐 1년을 지금 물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여러분들 거의 뭐 3개월, 4개월, 그러니까 반년 만에 탈출하는 거는, 그리고 수익을 보고 탈출할 수 있는 거는 정말 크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은, 네, 뭐 괜찮은 수익률이지 않는가. 지금 코스피가 거의 3000 부근에서 지금 2004 얼마인가요? 시장지표가 아니라 네, 2470까지 내려온 상황에서 뭐 그 정도면은 정말 괜찮은 상황 아닌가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율주행 쪽으로는 이제 하나 보자고 했었던 거는 에이테크솔루션, 이 기업은 삼성전자가 투자한 기업입니다. 우리 그때 반도체 쪽에서도 한 2개 정도 기업이 있었죠, 예전에. 그런 거 마찬가지 에이테크솔루션입니다. 네, 일단 엠씨넥스보다 거래량 많고요. 시가총액이 훨씬 더 작은 종목입니다. 자, 일단 주봉상으로 보셨을 때도 저점 대비해서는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그러니까 꾸준히 기억하시라고 여러분들에게 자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보유자금 있으실 때마다 매수를 해놓으시면 나중에 다시 한번 자율주행이 부각이 될 때 저는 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과거의 고점, 요 구간 정도는 넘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네, 뭐 이거 빼곤 없고, 여기 또 나왔죠? 라이다 투자를 한다고. 그래서 저는 항상 삼성이 어떠한 투자를 할 때마다, 자동차에 대한 투자를 할 때마다 올라갈 거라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재무표 같은 거 보시면은 사실 뭐 PER이든가 PBR 이런 것들은 높고 배당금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큰 금액으로 이 종목을 가져갈 수는 없고요. 정말로 소량으로, 왜냐하면 떨어질 때마다 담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한 100만 원부터 시작을 해서 소규모로 여러분들이 좀 매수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래서 요 정도까지 한번 우리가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대장주인 LG이노텍을 매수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두 번째는 삼성전기, 세 번째는 엠씨넥스, 네 번째는 이제 자율주행 쪽도 하나 매수해야 되니까 에이테크솔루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만도는 좀 주의하셔라 라고. 물론 투자했을 때 이 종목이 안 간다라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이 안 간다라는 게 아니라 혹여나 더블 카운팅의 우려가 남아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을 해야겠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주의사항만 당부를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